네, 안녕하세요. 디자인에 미친 남자 디미남 이원섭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특별한 분을 좀 모시고 진행을 해볼까 해요. 박진곤 박사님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박진곤입니다. 어, 저는 작년에 코넬 대학원에서 정치철학으로 박사학위를 받고 어, 이제 귀국을 해서 현재는 어, 성신여대와 성균관대에서 정치외교학과 소속으로 강의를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음, 제가 개인적으로도 꼭 물어보고 싶었던 질문이에요. 그 이제 논문을 어떻게 쓰셨고 그 논문의 내용을 좀 요약해 주신다면.
그 제 논문은 그 요약하면 약간 정치학과 미학의 접점에서 쓰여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네, 정치학과 미학.
그래서 네, 그 디자인하고도 어느 정도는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특별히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인간이 느끼는 이 아름다움이란 감정이 있잖아요.
네네,
뭔가 아름답다.
네네, 음,
그런 감정이 이제 정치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약간 그거를 탐구한 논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어, 엄청나게, 예, 어려운, 어려운 논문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일단 미학이라는 것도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 말씀드렸지만 이제 철학을 이해해야 되고 역사를 이해해야지 사실 미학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건드리는 논문인 것 같아서 저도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읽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정치 철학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그 수많은 전공들 중에서 정치 철학을 굳이 선택을 한 이유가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어, 이제 대학 끝마치고 대학원 가기 전에 어, 진짜 내가 어떤 학문을 하고 싶은가 고민하던 때가 있었어요.
음, 음. 그 시기 중요하죠.
예, 그래서 이제 그냥 할 일 없이 책을 여러 가지를 읽다가 이제 루소의 사회계약론이라는 책을 읽게 됐는데 어, 너무 내용이 재밌고 그런 종류의 책이 던진 질문이 좋았어요.
<laughs> 음, 네네.
그러니까 이상적인 사회는 무엇인가, 좋은 사회란 무엇인가, 정의로운 사회는 무엇인가, 이제 그런 질문을 던지는 학문이 흥미롭고 그래서 이제 대학원에 들어가서도 이제 그런 질문과 씨름하는 이제 연구를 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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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정치 철학을 고르게 됐습니다.
아, 제 카카오톡 프사를 아시는 분도 많이 있겠지만, 예, 카카오톡에 보면은 철학 없는 정치를 이제 여덟 가지 악덕 중에 첫 번째로 꼽는 말이 있어요. 근데 그 말이랑 연결이 되는, 예, 대-, 답변인 것 같아서 아주 저도 명심할 수 있는, 예, 좋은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책은 학생들한테 꼭 추천하고 싶겠네요. 그 루소의 사회계약론 같은 책은. 정치 쪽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꼭 그 책을 읽고 좋은 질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질문을 즐긴다고 하시니까, 네. <laughs> 난감하시더라도 그런 질문, 네, 나중에 댓글에다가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가르치시는 과목명과 혹시라도 디자이너한테 강의를 할 기회가 생기시다면 어떠한 내용으로 좀 전달을 해주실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뭐 디자인과 학생들한테 수업을 가르쳐야 된다면 역시 아무래도 시각적 디자인이 어떤 뭐 정치적 메시지나 사상을 담아낼 수 있는지, 또 시각적 디자인이 뭐 어떤 종- 정치적 효과가 있을 수 있는지, 예, 뭐 그런 것들을 가르치는 수업을 한번 가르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이게 시각 디자인도 보면은 이제 어떠한 메시지를 이렇게 그래픽적으로 활용하는 수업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분명히 말에 힘이 실리는 메시지를 시각 디자이너가 전달을 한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기회 되면은 박진곤 박사님 한번 모시고 저희 학교에서도 한번 강의를 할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 이, 이 부분은 꼭 질문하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이제 강의를 이제 하신 지 몇 년 되셨죠, 혹시? 네.
네, 그 강의를 시작한 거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제 작년부터였죠.
네, 작년부터. 네.
예.
강의를 하시면서 분명히 질문을 받거나 좀 예리한 이런 질문을 많이 받으실 기회가 있으실 텐데, 강의하시면서 가장 좋았던 질문 어, 하나 좀 알려주시면.
아, 예. 사실 뭐 딱히 하나가 구체적으로 떠오르지는 않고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질문은, 예를 들어서 제가 강의할 때 자세히 설명하지 않거나 약간 얼버무리면서 넘어간 부분을 예리하게 캐치하고 학생이 아, 있어요, 있어요.
음, 음, 음. <laughs> 아, 그런 학생 있어요? 진짜? 아, 진짜 있어요?
예, 너무, 너무 훌륭해요.
<laughs> 아, 식은땀 나는.
그러니까, 네, 집요하게 파고들고, 이거 왜 그렇습니까?
네.
이렇게 하는 질문이 물론 도전적이지만, 어, 저도 그거 답변하면서 많이 배우기 때문에 어, 그런 질문들 정말 좋아합니다.
음, 음, 음. 아, 예리한 질문 나오면은 이렇게, 아, 그거 공부해와! 이렇게 말하는 교수님도 많거든요. 이런 마인드 너무 좋습니다. 예. 강의하시면서 제일 보람이 있었던 에피소드, 혹시 강의하시거나 뭐 어떤 수업을 들었을 때도 뭐 보람이 있었던 일이 있다면, 음, 어떤 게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작년에 이제 강의 평가를 읽었을 때, 어, 그 중에서 제일 들었을 때 보람이 있었던 그런 코멘트는 뭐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수업을 듣고 흥미가 생겼다.
음, 음, 관심이 생겼다.
예, 이런 말을 들을 때 제일 보람 있죠.
예, 진짜 그거만큼 보람찬 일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없는 과목이라고 할지라도 들으면서 흥미를 느끼게끔 하고 그런 걸 꼭 피드백을 해주시면은 교수님이 더 신나서 강의를 하고 그런 부분을 캐치하고, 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존경하거나 이렇게 기존에 생각해왔던 이게 여러 철학자들이 있을 텐데 그 안에서 어떠한 분을 제일 존경하고 이분은 꼭 이분 책은 꼭 읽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다거나 하는 철학자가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너무 많아서 사실 쉽지 않은 질문이지만, 어, 그래도 지금 당장 떠오르는 분은 존 롤스라고, 예, 정의론이라고 어, 유명한 책을 썼는데, 뭐 내용 자체는 제가 동의하지 않는 것도 있어요.
네, 사실 맞죠. 네. 음, 음, 네. 존 롤스. 음, 음,
그런데 존경하는 이유는 어, 어떤 질문에 대해서 대단히 성실하게 답변을 하고 끈질기게 이제 추구를 하고, 그리고 항상 명확하게 글을 쓴다는 것, 네, 회피하지 않고, 예, 네, 네, 그런 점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명료하게 그거를 비, 이렇게 빗나가는 게 아니라 음, 답변을 해서. 아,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출연해주셔서 오늘 감사드리고 철학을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네, 제가 어려운 질문만 준비했네요. 예, 철학에 아예 관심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철학을 한마디로 정리해 주신다면 어떻게 하실 수 있으실지 한번 궁금합니다.
예. 네, 네. 참고로 이런 질문 너무나도 좋고요. 네.
네, 진짜 좋아요?
<laughs> 예, 예리, 네, 난감하고 예리한 질문 항상 가르, 가르치는 분들한테 많이 하셔야 합니다, 학생분들이.
<laughs> 난감할 거, 난감할 것 같은데? 이게 아닌가? 네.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철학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뭐 정치 철학자로서 어, 제가 생각하는 철학은 뭐 인간의 삶이나 사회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열심히 생각하는 것. 예, 전 그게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저도 이제 철학을 항상 거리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근본적인 질문을 계속 하다 보면 그것에 따라서 사람이 행동하고 그거에 따라서 경험하고 그거에 따라서 또 생각이 바뀌고 이런 게 이제 철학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철학을 너무 멀리하지 마시고 디자인과 철학은 멀리 떨어지는 것 같지만 가까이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오늘 강의 내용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박진곤 박사님 모시고 제가 평상시에 궁금했던 철학에 관한 질문들 좀 정리해서 이렇게 질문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디자인을 너무 철학이랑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질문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리고 저의 핸드폰으로도 예, 충분히 연락이 되니까 그렇게 저랑 소통하시면서 질문거리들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시면은 디-, 훌륭한 디자이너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오늘 강의 열심히 해주신 박진곤 박사님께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분을 초대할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저 혼자 또 할지 모르겠는데 다음 시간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 어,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아, 피디가, 피디가, 아, 별로야 이러면은 나 식은땀 나.
<laughs>